꼭 게임에 한국어를 지원하고 싶었던 한국인 개발자의 꼼수. 태양이 사라진 세상에서 태양을 다시 되돌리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알피지 인디게임 One Day the Sun Disappeared. 이 게임은 티모소프트라는 한국인 일 인 개발사가 만든 게임이었는데 이상하게도 한국인이 만든 게임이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고 영어와 일본어, 중국어를 지원하고 있었음. 사실 공식적으로 한국어를 지원하려면 국내법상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 심의를 받아야 했는데 이 심의에 필요한 비용이 적지 않은 데다가 대기시간이 길었기에 일 인 인디 개발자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왔던 것이었음. 개발자는 자신의 모국어인 한국어를 게임에서 어떻게든 지원하고 싶었고 기발한 꼼수 하나를 떠올려냈음. 그것은 바로 모든 언어를 한국어로 바꿔버리는 저주를 걸어버리는 것. 개발자는 어느 날 마을 위쪽에 수상한 후드를 쓴 엔피씨를 업데이트했음. 이 엔피씨에게 말을 걸면 라는 질문을 한 후 갑자기 플레이어에게 저주를 걸어 게임 내 모든 텍스트를 한국어로 바꿔버렸음.
Do you know kimchi?
당연하게도 이건 공식 지원이 아니라 게임 내 시스템인 저주였을 뿐이므로 게임물관리위원회에게 심의를 받을 의무도 없었음. 문제는 영어로 게임을 즐기고 있던 외국인 유저들도 이 엔피씨에게 말을 걸었다가 게임의 언어가 전부 한국어로 바뀌어버려 진짜 저주가 되어버리는 불상사도 일어났음. 심의를 피하기 위해서 저주라는 게임 시스템으로 한국어를 지원한 것은 진짜 기발한 것 같음.